용감무쌍 용수정에서 용수정의 대변신, 역대급 복수를 준비한 수정의 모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켈리정과 함께 나타난 크리스탈이 바로 용수정이었는데요. 켈리정과 미팅에서 민경화는 용수정에게 위로금을 준비했다며 상황을 진정시키려고 했으나 용수정은 자신의 고모 덕분에 과거를 떨쳐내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길러왔다고 대받아쳤습니다. 용수정이 크리스탈로 나타나 대변신의 복수극이 전개가 되어질 텐데 최혜라는 힘을 길러온 용수정을 보며 겁을 먹고 있네요. 수정은 첫 번째 복수 상대로 우진의 마음을 사로잡아 최혜라에게 화끈한 복수를 꿈꾸고 있습니다. 헤라는 지하 주차장에서 우진과 수정의 포옹하는 모습에서 눈이 휘둥그레지고 잡아먹을 듯한 도끼의 눈을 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용수정은 그동안 용장원의 죽음과 자신의 친부모의 복수를 위해 켈리정과 힘을 모을 텐데요. 켈리정은 앞서 혼자서 복수를 하겠다고 했던 수정에게 자신을 도와달라고 켈리정이 수정에게 손을 내밀은 상황인데요. 켈리정의 정체가 궁금해집니다. 주우진의 전처가 켈리정의 딸이 아닐까 하는 추측도 드네요. 여의주도 우진과 수정의 포옹하는 모습을 목격하고 말았고 여의주는 수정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용형이 그동안 그리웠다고. 하지만 수정의 마음은 여의주에게 향해 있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라 오직 복수를 위해 우진에게 자신의 거짓된 마음을 표현했고 우진은 용수정에게 빠져들고 마네요. 앞으로의 계획된 복수들이 궁금해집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